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해볼 게임은 Balatro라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만의 포커 deck을 만들어서 파괴력 있는 족보를 통해서 고득점을 따야 하는 포커 기반의 카드 게임. 게임 내 등장하는 광대 카드들이 중요한 위치를 담당한다고 하여서 Balatro라고 광대라고 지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글씨가 되어 있긴 한데 아직 베타 버전이라 부족하다는 게 있다네요. 그래서 한번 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플레이 방법을 익히도록 도움드릴 진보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목표는 칩을 획득해서 적 블라인드를 물리치는 겁니다. 이건 small blind로 물리치려면 칩 300개만 획득하면 됩니다. Small blind, 칩 300개만 획득해야 우승할 수 있나봐. Small blind를 선택해서 라운드를 시작하세요. 포커 hand를 플레이하면 칩을 획득합니다. 각 포커 hand는 배수를 곱한 기본 수량의 칩을 획득합니다. Run 정보 영역, 포커 hand와 함께 다른. 아, 여기 있네요. 뭐가 센지. Straight flush. 이게 그래도 포커 기반이다 보니까 뭐 룰 같은 거는 포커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또한 카드를 통해 칩을 획득할 수 있으니 카드를 하나씩 확인해 보세요. 이제 최대 5장의 플레이할 카드를 선택한 후 hand play를 누르세요. 4, 4, 4도 one pair고, 근데 2도 one pair잖아. 근데 5, 3 버리고 2. 이 라운드에서 승리하려면 hand가 떨어지기 전에 300개의 칩을 획득해야 합니다. 행운을 빌어요. 아, 이해했다. 이 내놓고 점수를 따는 거잖아. 그러면 one pair, one pair, two pair 해서 hand play 해서 점수를 이렇게 따는 거죠. 아, 이해했어요. 그래서 칩을 따내고 또 보면서 3 pair 나왔죠? 3 pair, triple, 아, 3 pair랜다. Triple이고요. High 카드는 이렇게 버리기 다시 해보자. 5 one pair긴 한데 하트를 뽑아보겠습니다. 아, 나왔죠? 이렇게 하면 flush 좋았죠? 이야, nice. 아, 이렇게 하는 거네. 이 hand와 버리기의 횟수를 주어주게 하고 그 횟수 안에서 최대한 칩을 벌어서 이기는 그런 형식의 게임인 것 같네요. 현금이 두둑하니까 상점에서 새 카드를 구매해봐라. 잘생긴 악마를 구매해봐라. 아, 새 카드를 구매할 수도 있네. 이것은 run에 추가할 수 있는 150장의 조커 중 하나이다. 모든 조커는 각기 다른 기능을 합니다. 와, 150장이 있는데 다 다른 기능을 한다는데? 이것은 플레이하는 모든 hand에 플러스 4를 추가합니다. 플러스 4배수? 조커 개사기인데 이거면? 한 번에 오직 5장의 조커 카드만 소지할 수 있으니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타로 카드는 소모품입니다. 이것은 플레잉 카드를 강화합니다. 소모품 카드도 있네요. 2장의 선택한 카드를 배수 카드로 강화한다. 돈을 충분히 모으면 바우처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바우처는 passive로 run을 업그레이드합니다. 바우처는 보스 블라인드를 터치해야 다시 채워집니다. 또한 상점마다 booster pack 2개를 확인하세요. 좋은 걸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다음 라운드로 넘어갑시다. 아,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라운드를 넘어가는 건너뛰기를 선택해서 태그를 받을 수 있죠. 각 태그에는 고유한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보스 블라인드를 주시하세요. 특정한 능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계획적으로 플레이해야 합니다. 이기게 되면 NT가 상승하며 모든 블라인드가 어려워집니다. NT8을 이겨 승리하세요. 이제 원하는 경로를 선택하세요. 카드를 더 얻으면 재배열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차례대로 조커가 trigger됩니다. 또한 잊지 말고 소모품을 사용하세요. Hand에서 최대 2장의 카드를 선택하고 해당 타로 카드에서 사용을 눌러 강화하세요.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강화가 된다. 오, 오케이, 5600점. 좀 빡센데 하트 카드가 debuff 된다. 빡센데 이번에? 하트 카드 버리고. 와, 이건 못 버린다.
Full house. 어쩔 수 없어. 내야 돼. 좋았고.
1000점? 그렇게 짭짤하지 않네 생각보다. Two pair 내자. 아, 조졌는데 이거? 버리기가 없는데? 와, 어렵다. 갑자기 어려워지는. 아, 못 깼네요. 어쩔 수 없다. 이걸 위해서.
희생시킨 거지.
오케이, 살았다. 휴. 좋은데 이거? 컷. 점점 어려워지는데? 뭐야 이게? 우마이. 모르겠다. 오, Good. 4, 5, 6, 7, 8. Let's go. 랜덤이다. 미친 조커다 이거. 진짜 조커다. 아니, 클로버가 이렇게 많이 뜨면 어떡해. 과연 몇 배수가 될지. 몇 배수 된 거야 이거? 조졌다. 안 됐다. 오, 어우, 조졌다. 어쩔 수 없어.
가자. Good. 되겠지? 안 되려나? 과연? 어? 와. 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포커 기반으로 만들어진 카드 게임이고요. 나쁘지 않네요. 시간 금방 가고 무난하다. 가격은 16,000원이고 가격도 무난하죠. 재밌는 게임인 것 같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